도대체 마요르카의 연인, 어떤 소설인가요?
우선 해군을 배경으로 삼은 최초의 본격 해군 소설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시대적 배경은 어떻게 되나요?
칠공팔공 세대가 있습니다. 그 세대가 살아온 시대의 세대와 문화를 추억하는 그런 역사성을 띠고 있는 소설입니다.
이 작품의 모티브, 모티브가 된 것과 전반적으로 흐르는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쇼팽의 음악을 배경으로 한 그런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고자 했습니다.
이 낯선 지명, 어떤 의미가 있나요?
엑소티시즘, 이국 정서를 통해서 좀 더 강렬한 어떤 사랑을 표현해보고자 했습니다.
오! 작가님이 오늘 이 소중한 인터뷰에 나와주셔서 독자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한번 전달해 주세요.
마요르카의 연인을 읽는 독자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사랑하는 연인을 곁에서 굳게 지켜주세요.
소설가 신영 작가님과 마요르카의 연인 화이팅!
화이팅!
자, 총원 차렷! 자, 전방을 향해 경례!
필승!
필승!